안녕하세요, 언더케이지 F7입니다. 오늘 가져온 것은 무선 충전기인데 3M에서 무선 충전기가 3M은 뭐다? 포스트잇이죠. 포스트잇 무선 충전기입니다. 사실 이 요상한 조합이 뭔지 잘 이해가 안 되실 텐데 겉에 그림을 보면은 대충 감이 잡히실 거예요. 포스트잇을 한 장씩 뽑아 쓸 수 있는데 무선 충전기가 같이 붙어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두 가지를 합쳐놔가지고 효율성을 올려놓은 제품들을 전반적으로 좋아하긴 하는데 이건 특히나 거기다가 예뻐요. <laughs> 그래서 빨리 봅시다. Fast Wireless Charging Post-it Dispenser WC100이에요. 이름이 참 긴데 뒤쪽에 기능들이 간단하게 써있어요. LED 충전 표시등, USB-C, 고속 무선 충전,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 그리고 포스트잇 그냥 아니고 강한 점착용 팝업 노트예요. 2배 강력한 점착력이래요. 한번 열어서 보도록 합시다. 요 안쪽에는 본체가 있고요. 여기에 간단한 사용자 설명서가 있고요. 아, 포스트잇은 들어있네요. 포스트잇은 하나가 들어가 있고 박스 하단에 USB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고속 무선 충전을 하려면 9V에 1.67A 고속 충전 지원 충전기를 사용하세요 인데 9V 1.67A는 많이 보시는 요거 있죠. 그 삼성폰 사면은 딸려오는 요 충전기, 요게 9V 1.67A고 일반적으로 퀵차지 2.0 지원하는 것들 다 9V 1.67A이기 때문에 그런 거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안쪽에 케이블이 하나 있고요. 타입 A에서 타입 C로 나옵니다. 요즘 제품답게 USB-C네요. 근데 사용 설명서는 도대체 뭐가 있을까요? 굉장히 간단해 보이는데, 아, 바닥에 있는 거를 떼가지고 고정을 시키라고. 오케이, 별로 복잡한 건 없네요. 일단 제품을 봅시다. 한 장씩 뽑아가지고 메모를 하고 모니터에 붙여놓는다. 그게 포스트잇이죠. 어차피 항상 책상 위에 있어야 될 거 무선 충전기랑 결합을 시켜놓은 거죠. 이쪽은 포스트잇, 이쪽은 무선 충전기인데 디자인이 깔끔하네요. 사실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감이 잘 안 오는데 디자인이나 전반적인 완성도가 제법입니다. 이쪽 전화기 놓는 쪽은 미끄럼 방지로 고무가 붙어있고 이쪽에 LED가 들어온다는 것 같죠. 그리고 뒤쪽에는 USB-C 포트가 이쪽으로 들어가고요. 이 바닥에 보면은 요게 접착제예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책상에 붙여놓으면은 이제 포스트잇을 이렇게 쓱 떼야 되니까 그럴 때 얘가 딸려 올라오지 않도록 고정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얘는 포스트잇 dispenser도 dispenser지만 무선 충전이 된다는 게 가장 특별하니까 전원을 넣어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충전기를 꽂고요. 이 위에다가 전화기를 올려놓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전화기를 올려놓고 무선 충전이 되고요. 갤럭시나 LG 고속 무선 충전이 되더라고요. 이쪽에 고속 무선 충전 중이라고 나오죠. 이 옆쪽에 보면은 LED도 꽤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지금 밝으니까 잘 안 보이죠? 불을 끄고 이렇게 평소에 이렇게 있다가 전화기를 올려놓으면 LED가 예쁘게 들어옵니다. 뭐 당연한 얘기지만 취인증된 아무 기기나 올려놔도 돼요. 그래서 뭐 에어팟 프로라든지 올려놓으면 무선 충전 되고요. 갤럭시 버즈 플러스 같은 거 이렇게 올려놓으면 충전이 시작됩니다. 사실 전화기도 전화기인데 저는 요즘 이런 무선 이어폰들 같은 거 충전할 때도 무선 충전 패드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깔끔하고 성능도 준수하고 이 두 개를 합쳤는데 의미 없는 거 두 개를 합친 게 아니라 책상 위에 항상 꼭 있어야 되는 거 두 개를 합쳐가지고 저는 특히 마음에 들고, 이거 다 쓰면 어떡할까요? 당연히 리필이 되죠. 요 끝에서 이렇게 열어가지고 쏙 빼주면 되고요. 사실 얘 디자인은 흰색이랑 까만색이어가지고 어느 색의 책상 위에 있어도 대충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분위기를 바꾸고 싶을 때 포스트잇 색이 또 여러 개잖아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 장 쏙 꺼내가지고 뚜껑 쏙 닫아가지고 이렇게 올려주면 분위기가 또 완전 바뀌죠. 색상은 굉장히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죠. 저는 이거 책상 위에 꼭 있어야 되는 물건 두 개를 굉장히 의미 있게 합쳤다고 생각하거든요. 완전 엉뚱한 거 합쳐져 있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근데 얘는 정말 말이 되는 콤보고 예쁘고, 예뻐도 성능이 떨어지면 그게 무슨 소용입니까? 근데 고속 무선 충전까지 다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승질날 때 이렇게 슥슥 뽑아가지고 <laughs> 이러지 마세요. 이거 환경 낭비고요. 요거는 제가 다시 메모용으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포스트잇이라는 게 뭐 이렇게 디스펜서에 예쁘게 놓고 쓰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보통 그냥 이렇게 뭉탱이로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뭉탱이로 책상에 굴러다니거나 아니면 좀 정리한다고 서랍에 넣고선 필요할 때 쓰면 되겠지 그러는데 막상 꺼내보면은 이거 다 붙어가지고 이 뒤쪽에 먼지 붙어가지고 똑바로 붙지도 않고 나 쓰려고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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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 난리가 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깔끔하게 쓸 수 있는 디스펜서인데 매일매일 쓰게 반강제로 매일매일 쓰는 충전기랑 묶어놔 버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요거는 둘 다 윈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먼지 묻는 얘기해서 그런데 이게 super sticky예요. 그래가지고 이 뒤쪽에 접착력이 꽤 강합니다. 뗐다가 붙였다 해도 보통 한 번 쓰고 나면은 이 접착력이 많이 떨어지는데 얘는 여러 번 뗐다 여러 번 붙여도 접착력이 유지가 되는 모델입니다. 뒤에 써있죠. super sticky라고. 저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책상 자체가 좁은 건 아닌데 책상을 좁게 쓰고 <laughs> 있어가지고 그런 공간 효율을 찾는 거에 요걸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봤을 때 뭐 주변에 최근에 취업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이런 거 선물해드려도 예쁘고 유용하고 안 비싸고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laughs> 못 들은 걸로 하시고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여기까지 3M 고속 무선 충전 플러스 포스트잇 디스펜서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끝.